소녀시대 윤아, 미모도 인기도 불멸. 마침표 스타랭킹 여아이돌 이 위. 그룹 소녀시대 멤버 윤아가 스타랭킹 여자 아이돌 부문 이 위에 올랐다. 윤아는 지난 십 일 오후 세 시 일 분부터 십칠 일 오후 세 시까지 진행된 시월 이 주 백오십오 차 스타랭킹 여자 아이돌 랭킹 투표에서 육천삼백팔 표로 이 위를 차지했다. 일 위는 일만 구천삼백삼십 표를 얻은 아이린에게 돌아갔다. 이 위인 윤아를 이어 삼 위 뉴진스 혜린 천육백십육 표, 사 위 소녀시대 유리 천사백이십오 표, 오 위 뉴진스 휘인 구백육십삼 표 등이 이름을 올렸다. 한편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의 투표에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다. 투표 결과 순위에 따라 스타에게 다양한 특전이 제공된다. 사 주 연속 일 위로 선정된 스타는 오 개 전광판 광고에 실린다. 사 주 연속 일 위 스타의 팬들은 오 개 전광판 광고 영상 팬서포트도 가능하다.